저들은 아주 간교합니다. 수단 방법을 안 가립니다. 여러분하고 달라요. 종자가 다르단 말입니다. 이 좌익들은 종자가 달라요. 같이 생각하면 안 돼요. 왜? 사상이 다르기 때문에, 철학이 다르기 때문에. 저는 변증법적 유물론, 유물사관, 노동가치설에 의한 마르크스 경제학, 그리고 국가계획론, 그리고 모택동의 홍위병이나 그 대장정 국공합작, 그리고 북한의 노동당사부터 주체사상, 저는 공부를 다 했습니다. 그래서 그 모든 것들을 다 공부를 하고 세계에서 가장 빨갱이 중에 최고로 공부를 열심히 한, 그리고 투쟁을 가장 열심히 하고 가장 조직된 빨갱이가 지금 대한민국 문재인 일당 정치권파들입니다. 진짜입니다, 이거. 저들은 아주 간교합니다. 수단 방법을 안 가립니다. 여러분하고 달라요. 종자가 다르단 말입니다. 이 좌익들은 종자가 달라요. 같이 생각하면 안 돼요. 왜? 사상이 다르기 때문에, 철학이 다르기 때문에. 저는 변증법적 유물론, 유물사관, 노동가치설에 의한 마르크스 경제학, 그리고 국가계획론, 그리고 모택동의 홍위병이나 그 대장정 국공합작, 그리고 북한의 노동당사부터 주체사상, 저는 공부를 다 했습니다. 그래서 그 모든 것들을 다 공부를 하고 세계에서 가장 빨갱이 중에 최고로 공부를 열심히 한, 그리고 투쟁을 가장 열심히 하고 가장 조직된 빨갱이가 지금 대한민국 문재인 일당 정치권파들입니다. 진짜입니다, 이거.